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말기도 주일 새벽기도회 넷째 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최고의 유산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는 행동 또는 우리들의 생각, 어떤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전해진다면 참 좋을까요? 아니면 좀 부담스러울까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믿건 믿지 않건 우리의 자녀 손들에게 우리의 현재 삶의 모습이 거의 그대로 전달됩니다. 워싱턴에 있는 한 대학에서 유대인들의 가문을 좀 연구를 했는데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사람과 맥스 주크라는 사람의 가문을 비교해서 연구한 기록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이 조나단 에드워드는 프린스턴이란 대학의 총장을 지냈었고 미국의 영적 대각성이 있을 때 영적으로 큰 영향력을 미쳤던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의 부인도 역시 신앙의 사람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도대체 이 집안은 왜 이렇게 잘 됐나 그걸 추적해서 연구를 했고, 그다음에 이 맥스 주크라는 사람은 이 조나단 에드워드와 어린 시절 친구였다고 합니다. 함께 교회를 다녔는데 이 맥스 주크가 이제 방황하면서 10대 때 하나님을 떠났다고 해요. 그리고는 방탕한 생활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맥스 주크는 이 조나단과 좀 다르게 신앙 없는 여자와 결혼해서 자녀를 두었고, 그리고 이렇게 좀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결론만 얘기하면 이 두 가문의 이제 후손들을 좀 비교해 봤더니 이 조나단 에드워즈는 후손들이 약 1390명이 이제 그때 당시에 연구할 때 나왔는데 대학 총장 13명, 대학 교수가 65명, 판사 39명, 변호사 100명, 의사가 56명, 목회자가 100명, 공직자 80명. 그 자손들이 참 반듯하게 잘 성장했음을 보게 되었고요. 연구를 해보니까 분명히 어렸을 때 친구였는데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방탕하게 살았던 맥스 주크라는 사람의 후손을 봤더니 후손도 적어요. 한 560명. 근데 그 중에 거지가 310명, <laughs> 범죄자가 150명, 알코올 중독이 100명, 그다음에 창녀, 문맹 등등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두 사람이 어릴 적 친구였고 시작은 같았어요. 둘 다 교회 다녔고 하나님 믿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들의 후손들의 삶은 판이하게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한 가문에서는 이렇게 많은 인물들이 태어났을까? 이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즈, 그다음에 옆에 있는 분이 그분의 와이프 사라라고 합니다. 이 조나단과 사라는 총 11명의 자녀들을 두었는데요. 이분들의 삶의 모습이 딱 세 가지였다고 합니다. 자녀들 앞에서 싸우지 말자. <laughs> 그리고 자녀들과 함께 기도하자. 그리고 자녀들에게 함께 성경을 펴서 읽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자. 이 세 가지였다고 합니다. 싸우지 않고 말씀 보고 기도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말씀 막 기도하라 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집에 늘 말씀 보고 기도하는 것을요. 그러다 이 11명의 자녀들이 말로만 본 것이 아니라 엄마 아빠의 모습을 보고 자라게 되니까 존경하게 되었고 그대로 그 모습을 닮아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나의 지금 현재의 모습이 나의 자녀들과 또는 손자, 손주들에게 그대로 전달된다면 우리 얼마나 두려운 마음으로 삶을 살아야 할까요? 시편 112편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성경에서 복은 뭐라 그랬어요? 구원, 영생과 같은 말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는데 2절 볼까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복이 뭐냐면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잘 산다면 우리의 자녀손이 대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아까 그 조나단의 가정처럼 서로 싸우지 않고 기도하고 성경 읽고 부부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 부부는 복이 있고 그의 자녀들, 손자, 손주들 또는 증손자까지도 큰 복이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치료봉사 375페이지입니다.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을 올바르게 반영함으로 아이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감사하고 존경하게 해주는 부모, 친절과 공의와 인내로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와 오래 참으심을 알려주는 부모, 그리고 부모를 사랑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도록 가르쳐주므로 아이들에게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사랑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도록 교훈해주고 있는 부모들은 행복하다.
이러한 선물을 자녀에게 나누어 주는 부모는 각 시대의 어떤 재물보다 더욱 귀중한 보배, 곧 영원히 존속할 보배를 자녀에게 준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들에게 또는 우리의 후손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돈도 아니고 재산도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귀한 신앙을 전수해 준 게 가장 큰 유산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 읽으시다가 이런 패턴들을 좀 많이 보셨죠? 하나님이 십계명을 설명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몇 대까지요? 1000대까지. 그러니까 1000대까지 인자와 은혜를 베푸시는데 하나님을 거절하고 하나님께 죄를 짓는 자는 몇 대까지요? 3, 4대까지 그 죄를 보응하시겠다. 여러분 이게 공평한 겁니까? 공평하지 않은 겁니까? 아니 그 자녀들이 뭔 죄가 있습니까? 왜 그 사람만 벌주지 않고 왜 3, 4대까지 보응하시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실까요? 원래는 1000대와 1000대가 같아야 됩니다. 이거는 3, 4대까지 보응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3, 4대까지 그 길을 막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로 우리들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1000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게 그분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떠난 그 죄인들을 그대로 놔두면 그 죄도 1000대까지 이어집니다. 계속. 근데 그걸 하나님의 은혜로 막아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중간에라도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하나님을 만나면 그 죄악의 길을, 그 죄악의 사슬을 우리 세대에서 끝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의 의미인데요. 이상하게도 여러분 창세기 12장부터 아브라함의 직계 후손들을 보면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을까요? 뭔가 세계의 큰 사명, 여자의 후손, 예수님의 후손을 잇는 그런 거창한 목적에서 부른 것이 아니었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정말 중요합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 보면 내가 그로 아브라함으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무슨 말이에요? 자녀 손, 그러니까 손자들 다, 자녀 손 모든 사람들에게, 가족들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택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녀 손들에게 하나님의 유산, 하나님의 귀한 신앙과 믿음을 전달해 주는 것이 아브라함의 첫 번째 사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간직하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기 위해서는 자녀 손들이 다 믿음 안에 있어야 됐거든요. 거의 중간에 끊어져 버리면 예수님 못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녀 손들에게 말씀을, 신앙을 전수해 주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사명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그 후손들에게 잘못된 모습들이 계속 반복되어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참 신기했습니다. 성경 말씀대로 3, 4대까지 이어지게 된 겁니다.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이삭의 아들 야곱, 야곱의 아들 12지파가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그 잘못된 것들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가 바로 편애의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에게서 낳은 아들 이삭, 그 다음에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았죠. 아브라함이 이삭과 이스마엘을, 또 사라가 이삭과 이스마엘을 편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삭이 리브가를 만나서 둘이 사랑을 해서 쌍둥이를 낳습니다. 그게 바로 야곱과 에서죠. 근데 야곱과 에서도 편애를 당했습니다. 이삭은 누굴 좋아했어요? 에서 좋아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죠. 그 다음에 야곱의 아들, 참 복잡했지만 그 중에 요셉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야곱이 누굴 편애합니까? 요셉을 또 편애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편애하는 문제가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3대에 걸쳐서 반복되어 그 나쁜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요. 두 번째가 있습니다. 각 세대에서 부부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분열이 생겼고 아들 중에 한 명이 가정을 떠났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결국 이삭을 막 조롱하고 하다가 어떻게 했습니까? 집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아들이 집을 쫓겨나게 된 것입니다. 이삭의 아들 야곱, 형 에서의 살해 위협으로부터 집을 떠나게 됐죠. 아들이 집을 나가게 됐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 어떻게 됐습니까? 형들의 질투로 집을 떠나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됐죠. 똑같은 패턴이 계속 지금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지막 하나 더 볼까요? 거짓말을 하죠. 아브라함 어떻게 했습니까? 가는 곳마다 자기 와이프가 내 누이다 <laughs> 라고 거짓말을 했죠. 근데 이삭도 똑같이 했을까요? 성경을 보면 이삭도 똑같이 그 짓을 합니다. 이삭도 <laughs> 그랄 사람들에게 리브가 너무 예쁘니까 나의 누이인데요 라고 그 죄를 반복해요. 야곱은요, 자기의 형 에서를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권을 탈취하죠. 이렇게 속이는 것, 거짓말하는 게 계속 3대에 걸쳐서 반복되는 것이 나와 있죠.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거의 같이 살았거든요. 동시대에.
이러한 자신의 가정에 있었던 부정적인 악의 고리들이 있음을 알았을까요? 그들이 고민했을까요? 여보, 할아버지와 우리 아버지와 당신과의 계속 반복되는 죄들이 보인다. 이런 거 부부 사이끼리 아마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반복되는 이 패턴, 이 죄를 끊어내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을까요? 그런데 이게 쉬워요? 쉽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자녀는 부모의 모습을 그대로 닮기 때문입니다. 치료봉사 371페이지에 보면 부모의 인격은 대체로 자녀들에게 계승된다. 부모의 육체적 상태, 그들의 기질과 취미, 그들의 정신적, 도덕적 성벽은 혹 다소의 차이는 있을지라도 그들의 자녀들에게 재생된다. 부모는 자녀들의 품성의 특징을 자녀들에게 물려준다. 저는 이게 참 요즘에 많이 느낍니다. 저랑 똑 닮은 아들 지한이가 있는데 저랑 똑같은 짓을 참 많이 합니다. 막 혼내주고 싶어도 혼낼 수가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 했던 행동이거든요. 대체로 아이들은 부모의 성질과 성벽을 물려받으며 부모를 본받는다. 그같이 하여 부모의 죄는, 저 이게 참 마음에 두려웠습니다. 대대로 그 자손들에 의해서 행하여진다. 이게 성경의 패턴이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 가정에게조차 하나님께 선택받은 가정에조차도 반복되었던 죄악의 모습이었습니다. 혹시 우리들의 가문에 대대로 이어지고 있는 어떤 악의 고리가 있지 않습니까? 악의 패턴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우리 시대에서 3, 4대에서 끊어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거를 끊어냈을 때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 우리는 바로 천대까지 누리는 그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익숙한 것이 참 편하죠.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나쁜 것이든 좋은 것이든 부모님으로부터 무의식 중에 체험하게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엄마처럼 안 살 거예요. 저는 아빠처럼 안 살 거예요. 라고 말을 했는데 결국 나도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시간이 흘러가면 나의 모습이 또는 우리의 엄마, 나의 모습이 우리의 엄마나 우리 아빠의 모습으로 변해가는 것을 참 많이 보게 됩니다. 한 목사님의 경험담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좀 몸이 아프셔서 그냥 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는데 이 병실에서 한 사람이, 한 여인이었습니다. 이제 수술, 디스크, 허리 수술을 하고 남자분이 이제 보호자로 오게 된 겁니다. 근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남자분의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이제 몽둥이로 때려가지고 허리가 부러졌어요. 할머니가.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 거의 거동을 못하니까 이 아들이 대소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아들도 정신 차려야 되잖아요. 근데 그 아들이 좀 커가지고 이제 아버지를 발길로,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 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가 그렇게 됐고 이 간호하셨던 병실의 이 남자의 아버지가 또 자신의 어머니를 발길로 차가지고 넘어져서 허리가 부러졌어요. 그래도 그 무거운 걸 못 들고 고생한 걸 봤거든요. 근데 이 와이프가 왜 여기 누워있냐면 부부싸움 하다가 자기가 이 와이프를 밀쳐가지고 이 아내가 또 허리가 부러져가지고 여기 오게 된 겁니다. 이거를 이 사람이 얘기하다가 깜짝 놀라게 된 겁니다. 자기 할아버지도 똑같은 짓을 했고 자기 아버지도 똑같은 짓을 했는데 자기도 난 저렇게 안 살 거야 하면서 자기 와이프를 욱해서 밀쳐서 허리가 부러지게 했던 것입니다. 이 집안의 남자들은 이 욱하는 성질 때문에 물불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해버린 겁니다. 난 저렇게 안 살아야지 하면서 또 상처받고 또 그 짓을 하고 또 그 짓을 하고. 이것이 바로 자녀 손들에게 우리의 모습이 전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상처든 우리의 행복이든 다 전달되는 것입니다. 이게 참 축복이기도 하지만 참 두려운 것이기도 하죠. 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 손들에게 어떠한 유산을 물려주고 싶으십니까? 아마 지금 다 자녀 다 키우셨고 다 출가 외인들이고 이제는 손자, 손주들을 보고 계시죠. 그럼 이미 다 자녀들이 컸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생각을 아마 하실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도 우리에게 기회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지금이라도 달라지면 우리의 자녀들이 달라질 수 있음이 우리 성경적으로 또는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참 재미있는 얘기를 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독일의 의사가 공명이론, 피의 공명이론이라는 것을 좀 이렇게 알아냈다고 합니다. 이게 좀 큰 관심을 일으켰는데요. 우리가 이제 병원에 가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면 이제 피를 채취하잖아요. 피 채취해서 피의 성분들을 확인합니다. 거기 뭐가 높다, 낮다, 그렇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런 조그만한 시험관에다가 보관해 두고 그 사람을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했다는 것입니다. 치료해서 한 달, 두 달 치료한 다음에 집에 이제 완치가 돼서 집에 보냈어요. 그리고는 병원에 왔을 때 있었던 그 피를 다시 검사해 봤더니 건강한 상태의 피와 똑같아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아픈 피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 피를 건들지 않았는데 내가 건강이 회복되니까 원래 아팠던 피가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 2,000명에게 똑같은 실험을 한 거예요. 아플 때 피를 채취한 다음에 그냥 시험관에 두고 몸을 건강하게 한 다음에 가서 다시 채취해보면 그 채취했던 거와 원래 있었던 피가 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가 다시 건강해지는 거죠. 물론 이러한 결과가 100% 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거를 영적 우리의 삶에 좀 적용해 본다면 여러분, 부모님들의 마음이 평안하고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고 사랑이 돌아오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의 자식들의 마음에도 그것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성경적으로 맞습니다. 우리가 먼저 변하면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손자, 손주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역사한다고 분명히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약속했기 때문이죠. 이러한 공명이론의 모습을 경험한 사람들을 한 가정을 제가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TV 방송에 실제로 나왔던 이야기 있는데요. 이 프로에 85세 먹은 동갑내기 부모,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왔습니다. 이 부부는 20살 때 너무 이렇게 사랑을 해서 결혼하고 한 아들을 낳았다고 합니다. 근데 20살 때 결혼했으니까 결혼 생활이 잘 됐겠습니까? 맨날 싸웠다고 합니다. 치고받고 싸우고 말싸움하고 진짜 하루가 멀게 맹렬하게 싸웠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부부싸움을 하면 그 하나밖에 없던 아들이 시름시름 앓고 조금 좋아지면 또 좋아졌다가 또 부부싸움 막 하면 막 아들이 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부부의 부부싸움이 너무 심해지니까 이 아들이 30이 되어도 40이 되어도 결혼도 못하고 직장도 못 갖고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하루는 이 부부가 65세가 되었습니다. 이 아들은 45세가 된 것입니다. 그날도 부부가 서로 대판 싸우니까 이 아들이 참다 못해서 발작을 일으켰고 식칼을 들고 엄마 아빠 죽이려고 안방으로 들어간 겁니다. 근데 엄마 아빠를 죽이려고 한 찰나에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온몸에 힘이 쭉 빠져서 차로 본 다음에 밖으로 막 뛰쳐나가는데 그때부터 기억을 상실했다고 합니다. 너무 그 마음의 충격이 커서 기억 상실증이 되고 쉽게 말하면 노숙자 신세로 밖을 나가버리게 된 겁니다. 즉 45세에 이 부부는 65세, 아들은 45세에 아들을 잃어버린 겁니다. 그런데도 이 부부가 정신 못 차렸습니다. 그때도 계속 싸운 것입니다. 니 때문에 나갔다, 너 때문에 나갔다 맨날 싸우다가 무려 80세까지 서로 싸웠대요.
신도 좋으시죠? 그러다가 81세 때 이 두 부부가 하나님을 극적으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진심으로 두 부부가 회심을 경험하게 돼요. 그리고 서로 용서를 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회심을 경험하니까 누가 생각났을까요? 집 나간 아들. 아, 그놈의 잘 있을까? 어디에서 살까? 이제 60세예요. 아들은. 자기가 80세였으니까. 그때부터 이 아들을 백방으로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약 4년 동안 정말 열심히 찾았습니다. 울고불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이런 소식이 미국 FBI에게도 알려져서 대대적으로 이 아들을 찾게 됐는데 결국 약 5년 만에 65세 먹은 아들을 한 패스트푸드점, 햄버거점에서 알바하고 있는 사람을, 이 아들을 찾았던 것입니다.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 아들의 증언에 의하면 지금 65세인데 약 4년 전 61세 때 갑자기 노숙자 신세를 하다가 아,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똑바로 살아야지. 하고는 햄버거집에 가가지고 저 치즈 시켜주세요. 하고는 그때부터 이제 정상적인 사람으로 회복되어서 이제 삶을 살았다라고 합니다. 이 아들이 61세 때 번쩍 정신 들었던 그때가 언제인지 아세요? 이 노부부가 하나님을 만나고 진심을 용서하고 회개했을 때라고 합니다. 그때와 똑같대요. 그러니까 이 부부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하고 정말 간절히 자신의 아들을 위해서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용서하자 그 멀리 있었던 그 아들이 그거를 느끼고 하나님께 변화되는 놀라운 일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시대에 이 악의 사슬을 끊어내고 진심으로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화해하고 용서하고 하나 된다면 하나님은 몇 대까지요? 천대까지, 천대까지 그 은혜와 우리의 귀한 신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부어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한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으리로다. 부요와 재물이 그 집에 있으며 그 의가 영원히 있으리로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손자, 손주들에게도 하나님의 귀한 사랑을 전할 수 있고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하여 천대까지 그 귀한 사랑이 전해지는 그 기적을 이제 우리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정말 다른 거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족들, 정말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손자, 손주들이 함께 하늘 가는 게 최고의 복 아니겠습니까? 그걸 우리 시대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거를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간절히 그 악의 사슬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면 그 변화가 우리에게 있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귀한 모습이 오늘 우리의 삶에 또 여러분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자녀들과 안 믿는 배우자들과 또 우리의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손자, 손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대에 그 죄의 사슬을 끊어내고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정에 꼭 회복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기도 마치시면 개인적으로 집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